갑시다. 이제 오늘부터는 동사 할 거야, 동사. 알겠지? 접속사, 전치사까지 다 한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고. <laughs> 좀. 자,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뭐 할 거냐면 동사 할 건데, 동사지만 제목은 동사의 종류라고 해서 시작을 할 거야. 왜 그러냐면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동사, 어떤 동사들이 1형식 동사가 있고 어떤 동사들이 2형식 동사가 있고 이렇게 쭉 배울 거거든. 그래서 제목을 동사의 종류라 그랬어. 동사가 왜 중요하냐면, 동사가 왜 중요하냐? 빈. 동사가 왜 중요해? 묻지 마. 동사가 왜 중요해? 지우야. 알아서 내가 그냥 다 할게. 동사가 왜 중요하냐면 동사는 문장의 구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형식을 결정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 말도 당연히 구조가 있어. 그치? 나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한다라고 해가지고 그 일반적인 구조가 있지. 그치? 근데 영어는 우리나라보다 더 이 구조를 더 많이 따지고 이게 더 강해. 그래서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여러분들이 잘 따져야, 우리는 1형식인지 5형식인지 몰라도 우리나라 말이 몇 형식인지 몰라도 잘 할 수 있잖아. 그치? 그렇지만 영어는 이 구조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고 뭐가 달라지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형식을 더 알려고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야, 그래봤자 5개밖에 안 되잖아. 그치? 할 수 있겠지. 어렵지 않아. 같이 한번 해봅시다. 동사는 문장의 구조를 결정한다. 그래서 우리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여러분들 아실 텐데 그래도 한번 더 해볼게요. 2형식, 3형식, 쓸 게 좀 있으니까 4형식, 5형식. 자, 1형식은 구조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여기 형식 써야 돼. 1형식은 구조가 어떻게 생겼어? 주어 플러스 동사, 그치? 그 다음에 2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 그 다음에 3형식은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그 다음에 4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그 다음에 5형식은 아우, 손 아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1형식에서 주어, 동사만으로도 문장이 완전하다는 건데 이러면은 정보가 많아, 적어? 적지. 주어, 동사 꼴랑 두 개밖에 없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뒤에 나오는 문장의 필수 성분은 아니지만 의미를 더해주는 말 뭐였어? 어, 그렇지, 그렇지. 최근에 배웠잖아. 부사. 그래서 일형식 문장에서는 주어와 동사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겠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누구? 부사까지 잘 봐주셔야 되겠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인데 보어는 우리 저번에 명사할 때 했었지. 보어가 무슨 말이야? 보충 설명해주는 말, 그치? 어. 누구를 보충 설명해줘? 앞에 나온 명사를 보충 설명해준다 그랬지, 그치? 그래서 보충 설명해주는 말. 품사는 뭐랑 뭐가 와? 명사 또는 형용사. 어. 그래서 보어는 주어랑 어떤 관계를 가진다고 했었습니까? 주어랑 보어는 얘랑 관련 있는 말이잖아, 그치? 예? 그쵸? 그래서 얘네 둘은 같거나 비슷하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을 설명하는 말을, 여러분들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말들을 이렇게 하나 두 개 얘기하다 보면은 나랑 관련 없는 말이 나오진 않지, 그치? 예를 들어서 우리 그 한빈이 설명하는데 막 뭐 오징어 말미잘 이런 거는 안 나오잖아, 그치? 해삼 이런 거는, 그치? 어, 왜? 전혀 상관없는 말이니까. 뭐 학생 뭐 이런 거 나오겠지, 그치? 어, 그런 게 맞죠? 키가 크고 뭐 이런 것들, 그치? 응, 그치? 자, 그 다음에 삼형식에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는 여러분들 그 <clears throat> 목적어라고 쓰면은 여러분들 의미가 확 와닿지 않으니까 말을 좀 바꿔볼게. 주어의 행동의 대상. 우리가 이거를 목적어라고 할 거야. 그러니까 주어가 어떤 행동을 하고, 그치? 그 행동의 대상이 뭐라고? 목적어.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적어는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삼형식은 대상이 하나 나와 있는 문장이고, 그러면 자, 봐봐. 주어랑 목적어의 관계는 어떻겠어? 행동의 대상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를 좋아해. 그러면 그 좋아하는 대상이 나일 확률보다는 내가 아닐 확률이 훨씬 높지, 그치? 거의 대부분일 거야. 맞아? 송아, 그치? 내가 좋아하는 거. 그게 다시 나일 확률은 하나밖에 없잖아. 보통은 내가 아닌 거겠지, 그치? 어, 나랑 전혀 상관없는 거겠지. 이때는 이제 말이 되는 거야. 한빈이가 오징어를 좋아한다. 전혀 상관없지만 그럴 수 있는 거지, 그치? 오징어 좋아하냐?
안 먹어봤어? 아, 먹어봤어? 근데 별로야? 식감이 약간 구운 거 먹어봤어? 그래? 술안주로 딱이지. 딱 걸렸습니다. 자, 좋아하네요. 그 완전 그 아저씨들 술안주인데. 어쨌든. 자, 주어 동사 다음에 사형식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인데 우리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의 용어를 먼저 설명을 해보면 직접은 우리 저기 뭐야 지호야, 직접은 뜻이 뭐야?
직접이지.
직접의 뜻이 직접이라고? 송아, 직접의 뜻이 뭐야? 풀어서 설명해 줘봐.
안 거쳐서 바로.
그렇지. 아, 이거 잘한다. 바로. 그치? 거치지 않고 바로. 그치? 그러면 been 간접 목적어는 뭐야? 간접 뜻이 뭐야? 간접. 송이가 다 떠먹여 줬잖아. 안 거쳐서 바로래. 그러면 간접은 뭐야? 어, 그렇지, 그렇지. 거칠다고? 거쳐서. 거쳐서. 그래서 자, 사형식에서 주어의, 자, 봐봐라. 목적어가 뭐라 그랬어? 아까 행동의 대상이라 그랬지, 그치? 주어가 어떤 행동을 해, 그치? 이 행동에 직접 바로 영향을 받는 대상은 누군 거야? 얘. 그리고 그 다음에 거쳐서 받는 대상이 누구야? 얘. 이해됐죠? 좀 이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형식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자, 여기에다가 목적격이라고 써놓은 이유는 뭐냐면 보충 설명해 주는 말이 앞에 있는 명사를 보충 설명해 준다 그랬고, 그치? 앞에 있는 명사가 얘는 하나밖에 없지만 얘는 몇 개야? 주어, 목적어 두 개지, 그치? 그러니까 이 둘 중에 누구를 설명해 주는 거야? 라고 밝혀줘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고 밝혀져 있는 거고, 이 형식에서 주어랑 보어의 관계와 같이 오형식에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도 어떻겠어? 얘네들도 같거나 비슷한 관계를 가진다. 오케이? 왜? 설명해 주는 말이니까, 그치? 자연스러운 거죠. 그 다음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오형식에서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주어와 동사처럼 해석돼. 오케이? 그 얘기는 뭐냐면 형태가 어떻게 됐던 간에 주어와 동사처럼 해석되면 이건 몇 형식이라고 보면 돼? 오형식. 오케이? 됐습니까? 그리고 아, 한 가지 빼먹었다. 여기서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는 두 개의 관계가 어떻겠어? 같아, 달라? 다르지. 그치? 그래서 다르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다섯 가지 형식 중에서 헷갈릴 만한 애들 가지고 한번 구분해 볼게. 이렇게 같다 다르다 같다 다르다 표시해놨으니까 예문도 한번 해봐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자, 일단은 이 형식과 3형식. 이 형식과 3형식을 한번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이 형식 문장은 아, 이걸 이렇게 쓰면 좀 그런가? 자, 이 두 문장 중에서 2형식과 3형식 한번 따져볼게. 주어는 일단 같아, 그치? 동사가 다르죠? 동사가 다른데, 자, 동사의 성질을 보면은 내가 좋아하면은 그 대상은 내가 아니겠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대상이 뭐야? 목적어, 그치? 설명해 주는 말이 아니잖아. 오케이? 그래서 얘네 둘은 관계가 또 어때? 내가 피자야? 아니죠? 그치? 그래서 얘는 몇 형식 문장이야? 3형식 문장이고. 그 다음에 I am a student 했을 때는 내가 누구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지금. 학생이라고 설명해 주는 말이지, 그지? 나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같죠? 그래서 얘는 몇 형식이라고 보면 돼? 2형식. 됐습니까? 2형식과 3형식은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되고, 4형식과 5형식도 구분해야 되는데, 일단 이거 먼저 쓰고 하자. 써주십시오. 여기까지.